지금 여기 레이더가 있죠, 레이더.
레이더.
네. 자, 레이더는 8km 이내에 있는 선박을 감지할 수 있대.
처음 해야지.
그 반지름 얼마나 나오니고 이거.
8.
8.
내가 뭐랬는데?
레이더.
아. 자, 이 레이더는 8km만 이렇게 이제 감지할 수 있고, 배가 지금 여기 계시지?
예.
네.
배가 여기 있으면 지금 레이더 안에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?
안 계시죠?
안 들어있어요.
그럼 여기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.
예.
배가 이제 어떻게 움직인다?
저렇게.
북동쪽으로 움직인다, 이렇게. 그럼 이때부터 뭐 하겠노?
타임.
감지가 돼요.
삐삐삐삐 하겠지, 맞지?
네.
여기까지 삐삐삐삐삐 하다 여기 되면 뭐 하겠노?
뿅.
뿅! 사라지겠지. 됐나?
아.
그럼 이제 지금 묻는 게 지금 이 선박을 몇 시간 동안 감지할 수 있느냐 물었으니까 요 선분 길이만 알면, 배가 움직인 거리잖아.
네.
그럼 거리에서 뭐 나누면?
어.
속력 나누면 뭐 나눠? 시간 나오겠지.
시간.
그래서 이제 감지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빨간색 길이 구하는 거지 뭐. 댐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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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럼 여기서 보세요. 나는 지금 그냥 도형이잖아, 맞지? 이 도형을 그냥 풀면 어려워. 그래서 뭐 한다?
좌표 평면에 옮기다.
좌표화 시키는, 좌표화. 그 좌표화 시키는 걸 우리는 수학에서 이제 해석기하란다. 됐나?
네.
됐지?
예.
해석기하 만든 다음, 좋아. P점 좌표 뭐겠나, 그럼 여기서 10,0이 될 거고.
10,0.
이 원의 방정식 이름은 그럼 뭐고? x-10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반지름이 8이라 했으니까 64라는 원방이 나오겠지. 됐나까지?
예.
그 다음 이 배가 움직이는 방향 딱 45도다. 45도. 45도 좋지? 왜?
Y X.
기울기가 1이니까. 노란색 직선의 방정식은 y는 x야. Y는 x. 됐나? 그러면 이제 이 y는 x랑 요 하얀색이랑 연립을 하면 요 빨간색 두 점 나오겠지? 그럼 두 점 사이 거리 구해도 되고. 근데 이제 점이 예쁘게 나오면 참 좋을 텐데 원이니까 또 막 루트 나오고 할 수도 있단 말이야. 그것보다는 뭐가 낫겠노? 피타고라스를 이용할 거라고.
음.
자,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원의 중심 10,0에서 이 직선, 노란색 직선까지 거리를 일단 뭐 이렇게 구하는 거야. 이렇게 수직이니까 구할 수 있지. 그 다음에 요 빨간색 점에서 원의 중심까지 요 파란색 길이는 반지름 8인 거 알지?
반지름
그럼 8이랑 이 직선까지 거리 두 개 알면 당연히 이거 구할 수 있나 없나?
있죠.
있어요.
그래서 답이 나오는 거야.
와.
됐죠? 까지? 그 다음 이 길이도 실제는 안 구한다?
네.
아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잖아. 몇 대 몇 대 몇이고?
1대
1대 1대 루트 2.
네.
뭐라고?
1대 1대 루트 2.
아예 1대 1대 루트 2니까 아이가. 이 길이가 10이니까 이 길이 얼마겠노?
루트, 5 루트 2.
아, 45도일 때.
아, 45도구나.
오케이. 깜짝이야.
오.
나 저 조그만 게 왜 1대 1대 2지?
아, 조그만 거 얘기했나?
네.
백화원 친구가 지금 내가 45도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.
안 했거든요.
그렇구만. 여기는 어제?
네.
네.
그럼 비타 쓰면 되지. 25 빼기. 뭔데 이게? 아, 이 8이지 8, 8, 8, 8.
어,
깜짝이야, 씨. 더 짧아가지고. 64에서 얼마 빼면 되노? 8, 8이 64에서
50, 50,
50, 50, 14.
빼면 얼마고? 그럼 이 길이는 루트 14겠지?
응.
그러면 2루트 14가 뭐가 되노? 이 빨간색 선분, 제일 처음에 그린 이 빨간색 선분 길이가 되겠지?
길이. 네.
속력이 얼마다?
2루트, 네.
2km.
나눠버리면 루트 14 시간이 정답이 되겠지.
2루트 14.
됐나?
네.
네.
근데 이 각이 45도, 30도, 60도는 잘 봐라 알겠지?
예.
생각보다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잉?